20년 전 한 여성이 내게 사랑의 고통에 대한 내 인식을 영원히 바꿔놓은 말을 했다. 그녀는 말했다. 선생님, 마치 살아있는 사람이 죽은 것 같아요. 그 말은 며칠 동안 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고, 나는 그녀가 사랑하는 사람이 감정적으로 멀어지기 시작할 때 여성이 경험하는 가장 날것의 본질을 묘사했다는 걸 깨달았다. 실제로 그런 일이 벌어진다. 그들은 육체적으로 떠나는 것이 아니다. 작별을 고하지 않는다. 훨씬 더 미묘한 것이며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파괴적이다. 당신이 알고 사랑하고 선택했던 사람이 안에서부터 무너지는 것처럼 느껴지고 남는 건 더 이상 당신을 알아보지 못하는 익숙한 껍데기뿐이다. 임상 현장에서 수년간 나는 이 현상을 수백 번 목격했고, 그때마다 성숙한 여성들이 이 과정을 얼마나 고통스러운 정확도로 감지하는지에 깊이 충격을 받았다. 마치 경험을 통해 더욱 날카로워진 감정적 레이더가 있는 것처럼 비록 같은 침대에서 자고 있더라도 더 이상 관계 안에 진정으로 존재하지 않는 것을 우리는 느낀다. 수년 동안 나에게 가장 깊은 인상을 남긴 건 감정적 거리두기가 예측 가능하면서도 고통스러운 패턴을 따른다는 깨달음이다. 누군가가 당신에게서 멀어지는 것은 하루아침에 일어나는 일이 아니다. 그것은 점진적이고 체계적인 과정이며 당사자 자신도 그것을 인식하지 못한 채 진행되다가 결국 너무 늦어버리는 것이다. 이렇게 상상해보라. 누군가가 무의식적으로 관계가 더 이상 우선순위가 아니라고 느낄 때 뇌는 그 진실로부터의 고통에서 그를 보호하기 시작한다. 그리고 그렇게 그들은 본인도 모르게 감정의 벽을 쌓기 시작한다. 벽돌 하나하나를 쌓아가며 그렇게 과거의 친밀함은 차가운 예의로 바뀐다. 그리고 가장 고통스러운 순간이 찾아온다. 당신이 그 변화를 느끼기 시작할 때, 당신의 직감이 무언가 이상하다고 속삭이기 시작할 때, 그들은 이미 몇 주, 어쩌면 몇 달 전부터 내면의 후퇴를 시작했을 것이다. 당신은 여전히 투자하고 감정을 쏟고 있지만 그들은 이미 물러났다. 이 비대칭적인 역학은 성숙한 여성을 극도로 취약한 상태로 만든다. 이 과정에 대해 신경과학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 있다.
우리의 뇌는 무의식적으로 관계가 더 이상 지속 불가능하다고 판단하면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한 방어 메커니즘을 작동시킨다. 그것은 동시에 놀랍고도 잔인하다. 우리는 행동을 재해석하고 기억을 다시 쓰고 아직 의식적으로 내리지 않은 결정을 정당화하기 시작한다. 마치 뇌가 이렇게 말하는 것 같다. 이 사람이 고통스러운 상실이 되기 전에 그를 다르게 보도록 도와줄게. 그리하여 당신을 매료시켰던 것이 짜증나기 시작한다. 예전엔 소중했던 것이 이제는 부족해 보인다. 당신을 흥분시켰던 것이 갑자기 지루하게 느껴진다. 그러나 내가 정말로 강조하고 싶은 점은 다음과 같다. 이 과정은 결코 대칭적이지 않다. 한쪽은 이미 감정적으로 차단되어 있는데 다른 쪽은 여전히 친밀함과 관계의 환상 속에 살아간다. 아무것도 모른 채. 그리고 바로 이 비대칭이 조용히 끝나는 관계 속에서 가장 깊은 상처를 남긴다. 내가 진심으로 전하고 싶은 것은 감정적 후퇴가 눈에 보이기 전에 나타나는 그 미세한 징후들이다. 그것들을 알아챈다면 당신은 몇 달간의 혼란과 불필요한 고통을 피할 수 있을 것이다. 첫 번째 징후는 진정한 호기심의 상실이다. 누군가 감정적으로 멀어지기 시작하면 그들은 더 이상 당신의 내면에 대해 질문하지 않는다. 그것은 의도적인 냉담함이 아니라 뇌가 당신을 더 이상 의미의 원천으로 인식하지 않기 때문이다. 당신의 일상이 그 사람의 행복에 있어 더 이상 중요한 부분이 되지 않는다. 성숙한 여성들에게 이는 특히나 큰 타격이다. 우리는 감정적 친밀함을 깊이 소중히 여긴다. 우리는 알고 있다. 진정한 사랑은 일상의 작은 디테일들, 조용한 질문들, 우리의 기분에 대한 섬세한 감지 속에 나타난다는 것을. 그 관심이 사라질 때 마치 감정의 산소가 차단된 것처럼 느껴진다. 두 번째 징후는 감정적 공감 능력의 상실이다. 내면에서 멀어진 사람은 당신에 대한 감정적 무감각을 보이기 시작한다. 당신의 기분 변화를 읽지 못하고 당신이 슬플 때도 모른다. 당신이 지지가 필요할 때도 감지하지 못한다. 연결을 위한 레이더가 꺼진 것 같다. 그러나 세 번째이자 가장 결정적인 징후가 있다. 그것은 수년 동안 나를 가장 깊이 감동시킨 것이다. 의식적인 노력의 부재. 성숙한 사랑, 진정한 사랑은 의식적인 선택을 요구한다. 우리는 매일 상대를 다시 선택해야 하고 관계를 살아있게 유지하기 위해 에너지를 투자해야 하며 함께 있으려는 노력, 친밀한 순간을 만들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
이 노력이 끝날 때 모든 것이 기계적으로 느껴지고 행동 안에 더 이상 의도가 담기지 않을 때 그 사람은 내면적으로 이미 이 관계가 더 이상 가치 없다고 결론 내린 것이다. 그리고 믿어달라. 그 모습을 지켜보는 건 참혹하다. 그 다음에 오는 것은 내가 거리두기의 춤이라 부르는 과정이다. 멀어지는 사람이 직접적인 잔인함은 없지만 차가움과 불확실성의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행동들을 보이기 시작하는 것이다. 그리고 바로 여기서 당신의 직감이 이미 느끼고 있는 신호들이 나타나기 시작한다. 아직 이성이 인지하기도 전에. 내가 수년간 반복적으로 목격한 가장 명확한 패턴 중 하나를 나는 비밀의 구조라고 부른다. 누군가 감정적으로 멀어질 때 본능적으로 작은 숨김의 의식을 만들기 시작한다. 이전엔 아무렇지 않게 놓여있던 휴대폰이 이제는 항상 화면이 아래로 향하게 되어 있고 당신이 알던 비밀번호들은 더 이상 작동하지 않는다. 당신이 방에 들어오면 대화가 멎고 당신이 나타나자 웃음소리도 사라진다. 이것은 망상이 아니다. 당신의 신경계가 불일치를 감지하고 의식적으로는 받아들이기 힘든 단서를 감지하는 것이다. 당신의 몸은 이미 당신의 마음이 아직 받아들이지 못한 진실을 알고 있다. 왜냐하면 우리는 수천 년 동안 누군가가 더 이상 우리의 유대에 충실하지 않을 때를 감지하는 법을 배워왔기 때문이다. 수년간 나를 가장 깊이 감동시켜 온 것은 이 과정이 특히 성숙한 여성들에게 얼마나 깊이 영향을 미치는지였다. 우리는 깊은 관계를 구축하는 데 많은 것을 투자했고 젊음의 피상함을 뒤로하고 정직함과 감정의 명료함을 무엇보다 소중히 여겨왔다. 그래서 이 후퇴는 단지 관계의 배신이 아니라 우리가 성숙한 사랑에 대해 믿어왔던 모든 것에 대한 배신처럼 느껴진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각을 완전히 바꾸는 사실이 하나 있다. 멀어지는 사람은 종종 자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조차 알지 못한다. 그는 자신도 이해하지 못하는 충동에 반응하고 있는 것이다. 마치 결심은 이미 내려졌지만 의식은 그것을 아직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상태다. 바로 이 무의식성이 이 후퇴를 혼란스럽고 고통스럽게 만드는 것이다. 왜냐하면 당신이 그를 이 거리감에 대해 직면시켰을 때 그는 종종 아무런 대답도 할 수 없기 때문이다. 왜냐하면 그 역시 자신의 내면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이 지점에서 내가 이별의 회색 지대라고 부르는 것이 나타난다. 그것은 당신이 더 이상 우선순위가 아니지만 아직 과거가 되지도 않은 그 끔찍한 상태이다. 당신은 희망을 품게 하는 작은 관심의 조각들을 받지만 안전함을 느끼기에 필요한 온전한 존재감을 받지는 못한다. 이 회색 지대는 성숙한 여성에게 특히 독성이 있다. 우리는 명확함을 필요로 하기 때문이다. 우리는 이미 충분히 살아왔기에 감정적인 모호함이 내면의 평화를 파괴하는 가장 위험한 독 중 하나라는 것을 알고 있다. 우리는 암시나 해석이 아닌 진실을 원한다. 그것이 아프더라도 말이다. 그러나 이 단계에서 멀어지는 사람은 심리학에서 말하는 인지부조화를 경험하기 시작한다. 그들은 당신을 상처 입히고 있다는 것을 느끼지만 명확한 결정을 내릴 능력이 없다고 느낀다. 그래서 그들은 무의식적으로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는 상황을 만들기 시작한다. 갑자기 당신이 하는 모든 일이 그들을 짜증나게 만든다. 당신의 질문은 압박으로 느껴진다. 명확함에 대한 당신의 필요는 부담으로 느껴진다. 당신의 친밀함에 대한 갈망은 의존으로 해석된다. 마치 그들이 당신의 관계 이야기를 다시 써서 죄책감을 피하기 위해 당신을 가해자로 만들어버린 것 같다. 그리고 여기서 나는 특히 30 이후의 관계에서 자주 보았던 현상, 즉 조용한 대체라는 현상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다. 이것은 꼭 육체적인 배신을 뜻하는 것은 아니다. 훨씬 더 미묘하고 여러 면에서 더 고통스러운 것이다. 누군가가 당신에게서 멀어질 때 그것은 거의 항상 어떤 공허 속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다. 거의 대부분의 경우 당신이 차지했던 감정적인 공간을 천천히 대체할 무언가 또는 누군가가 있다. 그것은 다른 사람일 수도 있고 새로운 프로젝트일 수도 있고 이상화된 다른 삶의 이미지일 수도 있다. 어쨌든 무언가가 당신이 더 이상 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그들의 관심을 끌기 시작한다. 이 감정적인 대체는 점진적이고 거의 눈치채지 못할 정도로 일어난다. 마치 당신이 점점 그들의 인생 이야기의 중심에서 밀려나서 결국 조연이 되어버리는 것 같다. 그리고 가장 고통스러운 것은 이것이 종종 당신이 모든 것을 바친 바로 그 시점에서 일어난다는 것이다.
진정한 친밀감을 쌓은 후에, 가능한 모든 방식으로 당신의 가치를 증명한 후에. 심리학은 우리에게 사람들이 항상 이용할 수 있는 것을 과소평가하는 경향이 있다고 말해준다. 이것을 쾌락적 습관화, hedonic adaptation라고 부른다. 좋은 것이 습관이 되면 우리의 뇌는 그것을 특별한 것으로 인식하지 않게 된다. 관계에서는 이것이 파괴적일 수 있다. 당신이 여전히 함께하는 일상의 장면에서 아름다움을 보고 작은 순간들에서 마법을 발견하고 있는 동안 상대방은 이미 익숙한 것에 대해 감정적으로 눈이 멀었을지도 모른다. 그들은 당신이 주는 것을 더 이상 보지 못한다. 그것은 그들에게 감정적인 배경소음이 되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바로 이 순간에 많은 성숙한 여성들이 내가 과잉 적응의 함정이라고 부르는 것에 빠지게 된다. 우리가 의미를 잃고 있다고 느낄 때 본능은 말한다. 더 많이 주어라. 더 다정하고, 더 이해심 있고, 더 헌신적이고, 더 완벽해져라. 우리는 충분한 사랑과 헌신으로 우리가 잃어버리고 있는 자리를 다시 되찾을 수 있다고 믿는 것처럼 행동한다. 그러나 내가 수없이 보아온 쓰라린 진실은 이렇다. 누군가가 이미 감정적으로 멀어지는 과정에 들어섰다면 당신의 추가적인 노력은 아무런 효과가 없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그들의 후퇴를 가속화할 수 있다. 이제 당신은 집착하는 사람, 조르고 눈치 없는 사람으로 보일 수 있기 때문이다. 이러한 역동성은 헌신과 노력으로 관계를 구축하는 법을 배워온 여성들에게 특히 좌절감을 준다. 우리는 사랑은 행동으로 나타난다고, 관계는 존재감으로 깊어진다고, 문제는 소통과 노력으로 해결된다고 배워왔다. 그러나 누군가가 이미 감정적으로 자리를 비운 상태라면 이 모든 도구는 그 효력을 잃을 뿐 아니라 역효과를 불러올 수 있다. 이 과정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부분 중 하나는 바로 이 지점에서 드러난다. 당신이 혼자서 관계를 위해 싸우고 있다는 것을 깨달을 때 생기는 감정적 고립감. 당신은 전장에서 싸우는 유일한 병사처럼 느껴진다. 하지만 내가 수십 년간의 관찰에서 배운 것을 당신과 나누고 싶다. 이런 방식으로 멀어지는 사람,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말하지 못하고 직면하는 대신 조용히 사라지는 사람, 은 성숙한 사랑을 할 수 있는 능력에서 근본적인 결핍을 드러내는 것이다.
성숙한 사랑은 감정적인 용기를 요구한다. 그것은 어려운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의지, 아프더라도 정직할 수 있는 힘, 우리의 감정 변화에 대한 책임을 질 수 있는 성숙함을 요구한다. 어떤 것이 더 이상 작동하지 않는다는 것을 인식하는 데는 성숙함이, 그리고 그것을 존중과 명확함으로 말하는 데는 용기가 필요하다. 그럴 수 없는 사람, 모호함을 선택하고 점차적으로 사라지는 사람은 진정한 친밀감을 구축하고 유지할 수 있는 감정적 도구가 부족한 것이다. 그리고 그것이 아무리 아프더라도 그 사람이 누구인지에 대한 귀중한 정보다. 내가 진심으로 바라는 것은 당신이 깊이 이해하는 것이다. 당신의 가치는 누군가가 그것을 인식할 수 있는 능력에 의해 결정되지 않는다. 만약 누군가가 당신을 보지 못하고 인정하지 못하며 일관되게 우선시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당신의 부족함 때문이 아니라 그들의 감정적인 한계 때문이다. 이것은 성숙한 여성에게 특히 받아들이기 어려운 진실이다. 우리는 종종 관계의 성공에 대해 전적인 책임을 져야 한다고 배워왔기 때문이다. 우리는 무언가가 실패했다면 그것은 우리가 충분히 하지 않았고, 충분히 사랑하지 않았고, 충분히 인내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믿게 되었다. 하지만 나는 수년간 이 고통을 겪은 여성들과 함께 일한 결과 확신을 가지고 말할 수 있다. 때로는 사랑만으로는 부족하다. 때로는 두 사람이 서로 진심으로 사랑하더라도 함께 삶을 살아가기에는 맞지 않을 수 있다. 그리고 때로는 상대방에게 당신이 줄 수 있는 깊이를 감당할 정서적 능력이 아예 없을 수도 있다. 이 깨달음은 냉소가 아니다. 그것은 지혜다. 그것은 이미 끝난 것에 집착하는 것과 당신의 감정적 존엄성을 지키기로 결심하는 것 사이의 차이다. 그것은 당신을 진정으로 원하는 이들이 있는 곳으로 나아가는 것과 당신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 곳에 머무는 것 사이의 차이다. 그리고 나는 당신의 치유 과정을 위해 본질적으로 중요한 한 가지 개념을 전하고 싶다. 감정적 주권. 그것은 당신의 내면의 균형이 타인의 행동이나 결정에 의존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인식하는 능력이다. 당신은 누군가를 온 마음으로 사랑할 수 있다. 그리고 동시에 그 사랑이 돌아오지 않는 장소에 남지 않기로 결단할 수 있다. 감정적 주권은 차가워지거나 무감각해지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 그것은 당신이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구별하는 능력을 키우는 것을 의미한다.
당신은 얼마나 많은 사랑을 줄지 선택할 수 있다. 하지만 얼마나 받을지는 선택할 수 없다. 당신은 자신의 존재를 선택할 수는 있지만 그것이 존중받을지는 선택할 수 없습니다. 당신은 진실할 수는 있지만 누군가가 똑같이 진실되게 대해주도록 강요할 수는 없습니다. 바로 여기서부터 많은 성숙한 여성들이 자신과의 깊은 내면적 재연결의 여정을 시작하게 됩니다. 우리는 수년 동안 에너지를 타인에게 투자하고 관계를 중심으로 정체성을 구축하며 얼마나 사랑하고 사랑받는지로 자신의 가치를 측정해 왔기에 혼자 있는 것은 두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외로움과 혼자 있음은 전혀 다른 경험입니다. 외로움은 단절되고 소외된 고통스러운 감정이고, 혼자 있음은 자신과 함께하며 자신의 존재를 즐기고 외부의 인정 없이도 충분하다고 느끼는 충만한 경험입니다. 성숙한 여성이 혼자 있는 능력을 기를 때, 자신의 존재 속에서 평화와 만족을 찾게 될 때, 그녀는 새로운 방식으로 매력적이 됩니다. 더 이상 결핍을 발산하지 않고 더 이상 누군가가 내면의 공허를 채워주길 바라지 않습니다. 그녀는 충만함 자체가 됩니다. 그리고 이 충만함은 자신이 완전한 사람들, 자신의 성숙함으로부터 줄 수 있는 사람들을 끌어당깁니다. 내면적으로 당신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이야기를 하나 들려줄게요. 누군가가 당신을 감정적으로 대체할 때, 당신의 본능은 당신의 이성이 이해하기 전에 그것을 감지합니다. 예전에는 당연했던 관심을 이제는 쟁취해야 할 것 같은 기분. 당신의 가치를 증명해야 할 것 같은 기분. 그것은 당신이 더 이상 예전의 위치에 있지 않다는 신호를 당신의 정신이 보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내가 꼭 전하고 싶은 개념이 하나 있습니다. 감정적 대체. 어떤 사람이 갑자기 예전에는 전혀 신경 쓰지 않던 질문에 짜증을 내고 사소한 일로 다툼이 생기며 명확함을 요구하면 방어적인 태도를 보인다면 그는 당신에게 반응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자신의 죄책감에 반응하는 것입니다. 이미 감정적으로는 떠나 있으면서도 육체적으로는 남아있는 것에 대한 죄책감, 솔직할 용기가 없는 것에 대한 죄책감, 다른 선택지를 몰래 고려하면서 당신을 예비안으로 유지하는 것에 대한 죄책감. 성숙한 여성에게 이 모든 것은 특히나 가혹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정직, 투명함, 직접적인 소통을 소중히 여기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젊은 시절의 연애 게임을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모호함이 아닌 명확함을 원합니다. 하지만 내가 경험을 통해 배운 것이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에 대해 솔직히 말하지 못하는 사람들, 상황이 진지해질 때 대화를 피하는 사람들, 진실을 마주하기보다 조용히 물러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당신이 받을 자격이 있는 감정적 깊이를 결코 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은 중요한 깨달음으로 이어집니다. 당신의 가치는 다른 사람이 그것을 알아보는 능력에 의해 결정되지 않습니다. 만약 누군가가 당신을 보지 못하고 당신을 소중히 여기지 않고 당신을 우선순위로 여기지 않는다면 그것은 당신의 부족함 때문이 아니라 그 사람의 감정적 미성숙 때문입니다. 신경가소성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우리는 생각의 패턴을 바꿀 수 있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라는 질문을 멈추고 이 사람이 내게 줄 수 없는 건 뭘까? 라고 질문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의 관심을 되찾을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멈추고 그 사람이 정말 진심으로 나를 선택하지 않는다면 내가 그의 관심을 정말 원해야 할까? 라고 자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고통스럽지만 해방적인 진실이 있습니다. 누군가가 정말 당신을 그의 인생에 두고 싶다면 당신은 그것을 추측할 필요가 없습니다. 신호를 해석할 필요도 없습니다. 말과 행동 사이의 불일치를 억지로 연결하려고 애쓸 필요도 없습니다. 성숙한 사랑은 일관되고 명확하며 현재에 머무르고 의도가 분명합니다. 만약 당신이 계속해서 분석하고 해석하고 정당화해야 한다면 당신은 이미 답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내가 자주 목격하는 현상 하나가 있습니다. 성숙한 여성들은 타인의 행동을 합리화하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내심 그것이 받아들일 수 없는 것임을 알면서도 우리는 자신에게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그 사람의 거리감을 설명하고 헌신 부족을 정당화하고 자신의 감정적 필요를 축소시키는 이야기들 말이죠. 하지만 내가 수년간 여성들의 자존감을 회복하도록 돕는 과정에서 배운 것은 이렇습니다. 당신이 우선순위가 되고 싶은 욕구는 과도한 것이 아닙니다. 명확함을 바라는 욕구는 부담스러운 것이 아닙니다. 신뢰할 수 있는 관계를 원하는 욕구는 예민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기본적인 인간의 필요입니다. 그리고 만약 누군가가 당신에게 그것이 너무 많다고 건너 느끼게 한다면 그것은 당신 때문이 아니라 그 사람이 그 필요를 감당할 성숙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감정적 지능이란 우리가 타인의 행동에 어떻게 반응할지를 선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존중받지 못하는 곳에 머무르지 않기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이 우리의 인생을 결정할 때까지 기다리지 않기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는 깨달음이 있습니다. 물러남은 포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자기 보호입니다. 그것은 누군가가 변할지도 모른다는 희망보다 당신의 품위를 우선에 두는 선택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감정적 부스러기 이상을 받을 자격이 있다는 인정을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진실은 이것입니다. 누군가가 정말로 당신과 함께하고 싶다면 그는 당신이 그것을 느끼게 할 것입니다. 당신은 관심을 얻기 위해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 명확함을 바라는 당신의 마음을 설명할 필요도 없습니다. 당신은 끊임없이 자신의 가치를 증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선택받을 것입니다. 당신은 보일 것입니다. 당신은 집에 돌아온 듯한 감정을 느낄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그렇지 않다면, 만약 당신이 늘 눈치를 보고 마음이 보이지 않게 느껴진다면 스스로에게 정직하게 물어봐야 할 때입니다. 나는 정말로 여전히 나에게 더 이상 에너지를 쓰지 않는 사람에게 에너지를 쏟고 싶은가? 성숙한 자존감은 다른 사람에게 자신의 가치를 설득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의 가치를 아는 것이며 그 가치를 알아보는 사람들만을 내 삶에 들이는 것입니다. 결국 사랑은 쫓아야 할 대상이 아닙니다. 진정한 사랑은 당신이 스스로의 가치와 일치하게 될 때 당신에게 옵니다. 그리고 그 일치, 그 명료함, 그 힘, 그것은 당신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선택입니다. 그리고 나를 믿으세요. 인간의 변화를 수십 년 동안 지켜본 사람으로서 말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가치를 알고 그것을 협상의 대상이 되지 않게 하는 여성보다 더 강한 존재는 없습니다. 그 여성이 바로 당신입니다. 당신은 그런 여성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은 단지 스스로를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볼 용기가 필요할 뿐입니다. 충분한 존재로서, 소중한 존재로서, 사랑받기에 합당한 존재로서, 당신이 자신을 의심하게 만들지 않는 사랑, 매일같이 당신을 선택하는 사랑, 의심도 조건도 경쟁도 없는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당신이 받을 자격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랑은 존재합니다. 당신은 단지 더 이상 부족한 것에 만족하지 않겠다고 결심하면 됩니다.